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영상 촬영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은 바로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것을 찍는 게 바로 영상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럼 제가 다시 나가서 자세한 말씀 드리기로 할게요. 왼쪽 이미지는 움직임이 없고 고정된 샷이죠. 오른쪽은 움직임이 있어 영상이라고 하지요. 똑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촬영하느냐에 따라 사진과 영상이 분류된다는 거 이해만 하셨다면 동영상 잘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동영상 찍는 법에 대해서 알고 나니까 좀 자신감 생기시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어요. 왼쪽 이미지는 움직임이 없고 고정된 샷이죠. 오른쪽은 움직임이 있어 영상이라고 하지요. 똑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촬영하느냐에 따라 지난 시간 움직임이 있는 것을 영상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컵이 움직이지 않는 피사체인데 어떻게 움직임을 줬을까요? 바로 카메라 움직임입니다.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방법에는 카메라를 좌에서 우로 이동시키고 우에서 좌로, 또는 아래에서 위로 카메라를 이동시키거나 위에서 아래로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방법, 또한 카메라 렌즈를 가까이 멀리하는 zoom in과 zoom out이 있습니다. 고정된 피사체에 움직임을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